고당도 플랫폼.
웃으며
어, 이제 모든 게 계획대로 돌아가고 있습니다. 어, 이제 오늘 <clears throat> 첫 번째는 아, 예, 뭔가 이 둔전에서 뭔가 이뤄낼 수 있는 이제 조건이 갖춰진다는 느낌 들고, 어, 그다음에 뭐 보라야 뭐 확실하게 벌써 끝났었고 게임.
사랑이라고 쓰여 있어.
그 다음에 또 하나 기쁜 소식은 이 하서시장에 나의 고당도 그 참호 시스템이 어 뭔가 이루어질 것 같다. 어 내가 하서시장 사장님 월 한 칠천팔백 해줄 자신 있다니까. 한번 보자고.
없을 순간이
하여튼 뭐 무조건 백 퍼센트 된다.
내 곁에 너라서 고마워.
아, 오늘 좀 졸립네. 어, 뭐 하여튼 뭔가 이루어진다. 그러니까 오늘은 뭐 그냥 노래나 듣다 가야지. 오늘 일찍 퇴근하려고.
낯설겠지만 서툴겠지만 서로의 안식처가 되자. 혼자가 아닌 둘일 테니까 행복이 깃든 길일 거야. 널 닮은 아이 그 작은 손이 얼마나 예뻐 애태울까. 언젠가 와준다면 나보다 더 아껴줄게. 미래의 너에게 고마워. 널 품에 안고 잠에 들어. 햇살이 따스한 아침 오면 어디론가 훌쩍 떠나보자. 언제나 그랬듯이 말야 오롯이 행복을 피우자. 다시 없을 순간이 오늘 내 곁에 너라서 고마워. 기억하니 우리가 말야 결혼하게 되면 우리를 일일이 함께 그려던 미래가 꿈이 아닌 현실로 온 거야.
유난히 예쁜 오늘이야. 내일은 더 웃게 해줄게. 그 다음 날에도 그 다음도 네가 행복한 이유가 될게. 운명 같은 사랑이기에 더 이상 난 바랄 게 없어. 좁은 길이라도 널 택해준 날 품에 안고 갈 거야. 나랑 함께 해줄 너에게 진심으로 고맙고 감사해. 희망을 이룬 첫걸음이야. 우리 잘 살아가자.